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쿠버네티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아키텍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먼저 구성 설계 부분을 볼 텐데요. 지금 데모에서 보시면은 제 피씨에서 고스트 블로그를 띄워줘 라고 명령어를 보냈고, 뭔가가, 그러니까 안에 있는 무언가가 이제 고스트를 이제 띄워준 그 흐름을 보셨습니다. 그럼 이거를 약간 기계가 아니라, 그러니까 쿠버네티스가 아니라 제가 누군가를 시켰다라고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제가 누구한테 요청을 할 수 있죠. 컨테이너 하나를 띄워줘 라고 요청을 하면은 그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띄워줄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이제 꼼꼼한 사람이라면 어, 컨테이너 하나 생성? 이라고 이제 요청을 받았을 때, 아, 일단 적어놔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누가 몇 시에 컨테이너 하나를 생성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라고 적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컨테이너를 생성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서버 관리자가 하는 역할은 그 요청 받은 게 잘 떠 있는지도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되거든요. 그 모니터링을 하는 비교하는 방법이 방금 적어놓은 저 컨테이너 한 개라는 적어놓은 내용과 실제 컨테이너가 몇 개 떠 있는지를 비교를 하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은 적어놓은 건 이제 컨테이너 하나라고 적어놨는데 실제 떠 있는 걸 보니까 컨테이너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달라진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버 관리자는? 당연히 한 개가 떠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으니까 아, 그럼 다시 만들어야겠다 라고 하면 하나 띄우겠죠. 하나를 띄우게 되면은 원하는 상태는 컨테이너가 하나 떠 있는 건데 현재 상태도 컨테이너 하나가 떠 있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개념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 이제 desired state라는 말을 사용을 하고 쿠버네티스의 이제 근간을 아우르는 시스템입니다. 보시면은 처음에 상태 체크를 합니다. 현재 상태가 원하는 상태가 맞는지, 그러니까 컨테이너 하나가 떠 있어야 되는데 컨테이너 하나가 떠 있는 게 맞는지 그걸 이제 체크를 합니다. 근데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컨테이너 하나가 떠 있어야 되는데 보니까 컨테이너가 안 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뭔가 조치를 해야겠죠. 아, 하나가 안 떠 있으니까 하나를 띄워줘 라고 조치를 할 거고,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이걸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되게 단순한 이 흐름을 잘 적용만 하면은 서버 관리할 때 문제가 없어지는 거죠. 이 쿠버네티스도 내부적으로 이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태를 체크하고 차이점을 발견하고 차이점이 생기면 조치를 하는, 그리고 이 루프를 계속해서 도는 거죠. 그럼 이제 또 제가 어, 서버를 지금 한 대 말고 좀 두 대로 넉넉하게 유지를 해줘 라고 요청을 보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그것도 적어야겠죠. 서버 두 대 요청이 들어왔다 라고 적고 나서 이제 서버를 하나 더 추가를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추가를 하고 나서 보니까 어, 그전에는 컨테이너를 요청을 하면은 서버가 한 대 떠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 배포를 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두 대가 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컨테이너를 또 띄워달라는 요청이 오게 되면 어디다 띄워야 될까요? 여기서 보면은 저 두 번째에 띄워야 돼요. 딱 봐도 직관적으로 두 번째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 이걸 이제 수행하는 사람이 귀찮을 수 있어요. 아, 나는 이거를 따로 이걸 체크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고 scheduler라는 사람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 scheduler가 하는 역할은 아, 일 번 서버엔 컨테이너 하나 떠 있고 이 번 서버는 이제 여유가 있어. 컨테이너 요청이 오면은 두 번째 서버에 띄워야겠다 라고 그것만 체크해주는 사람인 거예요. 이 scheduler라는 사람을 이제 고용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아까 전에는 이 컨테이너 하나가 떠 있었는지 안 떠 있었는지를 이 중간에 있는 사람이 체크를 했는데 그것만 체크하는 사람을 뽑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컨트롤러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리고 또 다른 상태, 그러니까 단순히 컨테이너 말고 뭐 네트워크라던가 노드라던가 이런 걸 또 체크하는 게 필요할 수 있는데 그런 체크하는 것들을 다 컨트롤러라는 개념으로 해서 계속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desired state라는 게 굉장히 많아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예시로 보면은 저 replication controller라는 거는 이제 복제 set을 체크하는 컨트롤러인데 복제가 잘 됐는지만 체크를 하는 컨트롤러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endpoint라고 이제 서비스, 그리고 load balancing을 관리하는 컨트롤러인데 그것만 체크하는 컨트롤러. 또 namespace만 체크하는 컨트롤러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custom controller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밑에 보면 엠엘, 뭐 machine learning, machine learning이 잘 떠 있다. 이것만 체크하는 컨트롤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씨아이씨디, 씨아이씨디가 잘 떠 있다. 이것만 체크하는 컨트롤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컨트롤러는 상태 체크, 차이점 발견, 조치, 루프 하는 이 desired state를 체크하는 컨트롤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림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제 요청을 보내고 중간 사람은 어, 상태를 적고 그리고 뭐 scheduler나 컨트롤러가 이 사람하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거를 조금 더 한번 집중해서 볼까요? 그러니까 이 명령을 보내는 이 부분하고 그리고 실제 컨테이너가 뜨는 부분, 이 부분을 제외하고 이 중간 부분만 보면은 이 중간에 이런 어떤 체크하고 실행하는 영역을 쿠버네티스에서는 마스터라고 하고 저 노드는 실제로 컨테이너가 실행되는 부분, 그 부분을 이제 노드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저 중간에서 뭔가 교통정리를 해줬던 사람은 이제 API 서버라는 용어를 쓰고요. 그리고 상태를 저장하고 조회했었던 그 데이터베이스는 etcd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etcd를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저 etcd는 모든 상태와 데이터를 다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분산 시스템으로 구성해서 안전성을 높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혹시 날아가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저게 현재 상태가 어땠는지를, 어떤 상태를 원하는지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보통은 한 세 대 정도를 띄워놔요. 세 대 정도로 분산으로 띄워놓고 한 대가 죽더라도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고 다시 복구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가볍고 빠르면서 정확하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제가 두 개를 요청했는데 저기에 세 개가 써 있으면 안 되잖아요. 순간 뭐 두 명이 동시에 요청했다고 하더라도 그걸 굉장히 정확하게 처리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etcd는 이제 key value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고 뭐 티티엘 기능이나 watch 같은 조금 더 편리한 부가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백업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API 서버는 이제 상태를 바꾸거나 조회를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etcd라고 유일하게 통신하는 모듈이에요. 그러니까 저 etcd에 정보가 있는데 다른 component가 etcd한테 직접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API 서버한테 물어보고 API 서버가 다시 etcd한테 물어봐서 다시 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인터페이스는 이제 REST API 형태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권한을 체크해서 예를 들어서 여러 component가 있는데 이 component는 특정 상태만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제 권한 같은 걸 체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리자 데모로 보여드렸던 뭐 kube control을 이용한 명령뿐 아니라 내부에 있는 컨트롤러하고도 이제 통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요청이 많을 거예요. 이 API 서버는 모든 그 현재 상태 그리고 원하는 상태 이런 걸 다 에이피아이로 주고받을 거기 때문에 그 수평으로 확장 가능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cheduler는 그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제 새로 생성된 pod이 있는지를 계속 감시하고 그 pod이 요청이 들어왔을 때 어디에다가 어떤 노드에 실행할지 그걸 선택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노드의 현재 상태를 계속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pod의 요구사항을 체크하는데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노드의 라벨 같은 걸 넣거든요. 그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A존에 떠 있는 노드, B존에 떠 있는 노드, 그리고 뭐 지피유가 들어있는 노드 이런 것들 라벨을 붙이고 pod을 띄울 때 특정 라벨에 해당하는 노드에 배포를 하거나 그렇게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인데요. 이제 컨트롤러를 아까 제가 되게 여러 개, 뭐 두 개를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한 열 몇 개, 뭐 스물 몇 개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다양한 이제 컨트롤러가 존재를 하고요. 뭐 복제 컨트롤러, 뭐 노드 컨트롤러, 뭐 endpoint 컨트롤러 등등등 해서 굉장히 많은 컨트롤러가 있고 이 컨트롤러가 하는 역할은 계속 끊임없이 상태를 체크하고 원하는 상태를 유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이제 논리적으로 쪼개져 있는데 실제로 뜨는 프로세스는 단일 프로세스로 복잡성을 좀 낮추고 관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단일 프로세스로 실행이 됩니다.
이 조회 흐름을 조금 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컨트롤러는 그 컨트롤러가 체크하고 있는 상태를 조회할 때 etcd로 바로 요청하는 게 아니라 API 서버에 물어봅니다. 지금 정보를 알려주세요 라고 이제 요청을 보내게 되면 이 API 서버는 저 컨트롤러가 해당하는 resource를 볼 수 있는지 권한 체크를 하고요. 권한이 있다고 판단이 들면은 이제 etcd에 정보를 조회를 해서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저 etcd에는 어, 원하는 상태를 이제 변경한 것도 저장이 되니까 만약에 원하는 상태가 변경이 된다 그러면은 컨트롤러한테 지금 원하는 상태가 변경이 되었다라고 알려주고요. 그럼 컨트롤러는 현재 상태랑 원하는 상태가 바뀌었기 때문에 뭔가 조치를 해야겠죠. 그 조치를 해서 이제 resource 변경을 하고요. 그 resource 변경된 결과를 전달을 해줍니다. 뭐 뭐가 변경이 됐어. 그러면 API 서버는 그 이번엔 조회가 아니라 이제 쓰기죠. 그러니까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를 체크해서 있다라고 하면은 etcd에 정보를 갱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간에 API 서버가 껴서 어, 통신을 하는 걸 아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 그림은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scheduler, 뭐 컨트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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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많은 내부적인 그 component들이 etcd랑 직접 통신하는 게 아니라 API 서버랑 통신을 하고 API 서버가 etcd랑 통신을 해서 결과를 주거나 갱신을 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모습에서 한번 노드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노드에는 크게 두 개의 component가 떠 있는데요. 이제 하나는 proxy, 하나는 kubelet이란 component가 떠 있고, 이 proxy랑 kubelet도 이 마스터랑 통신을 할 때 API 서버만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설계가 되게 제가 봤을 때는 되게 microservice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이고요. 그리고 proxy 서버는 이제 아이피 테이블이나 아이피브이에스 방식을 사용하고 kubelet이라는 것이 직접 pod이랑 통신을 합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보면요. 이제 kubelet은 각 노드에 다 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 kubelet이 어, pod을 실행하고 중지하고 상태를 체크하기 때문에 모든 노드에 떠서 계속해서 이제 동작을 해야 되고요. 또 씨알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도커에 굉장히 익숙하죠. 그러니까 컨테이너라 그러면 당연히 도커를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 도커 말고도 다른 runtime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CRI-O라던가. 그러니까 이건 도커는 아니지만 컨테이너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이 컨테이너를 사용할 수 있도록 kubelet이 그 컨테이너를 직접 쓰는 게 아니라 pod이라는 걸로 감싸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proxy가 하는 역할은 이제 네트워크 proxy를 해주고요. 또 부하 분산 역할도 합니다. 근데 이제 proxy라 그러면 마치 뭔가 떠 있어서 그쪽으로 요청을 보내고 그 proxy가 다시 pod에 요청을 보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그렇게 짜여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성능상 이슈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proxy라는 애플리케이션을 별도로 띄우지 않고 그 kernel 레벨에서 굉장히 빠른 이제 아이피 테이블이나 아이피브이에스를 사용해서 이 proxy가 실제로 하는 역할은 그 설정만 관리를 합니다.
설정을 관리를 하지만 실제로 이제 proxy와 부하 분산 역할을 하는 거죠. 전반적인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돼요. 마스터와 노드가 있고, 그리고 마스터에는 scheduler, 컨트롤러, API 서버, etcd라는 이제 component가 존재를 하고요. 노드에는 proxy, kubelet이라는 component가 존재를 합니다. 다시 한번 어떤 pod이 하나 생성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어떤 관리자가 요청을 하겠죠? 어, pod을 하나 추가해 줘 라고 요청을 할 거예요. 그러면 API 서버에 먼저 요청을 하고요. 그러면 그 요청을 받은 API 서버는 etcd에다가 그 정보를 넣습니다. pod을 생성하라는 요청이 들어왔다 라고 이제 etcd에 적어 놓고요. 그러면은 저 컨트롤러가 어, 어, 새로 생긴 pod이 있나를 계속 체크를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pod 생성 요청이라는 걸 발견을 한 거죠. 그러면 그걸 확인하고 나서 실제 pod을 할당하는 요청을 다시 합니다. 그러면 이제 API 서버는 다시 그 할당 받아서 상태를 바꾸는 거죠. pod을 할당 요청해라 라고 상태를 바꾸고요. 그러면 scheduler는 계속 할당 요청이 들어온 pod이 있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하나가 새로 들어온 거죠. 그러면 어, 여러 개의 노드 중에서 어디에 띄울까 라고 고민을 하다가 특정 노드에 저 pod을 할당을 합니다. 그럼 API 서버가 다시 받아서 이 pod을 특정 노드에 할당하는데 상태는 아직 실행되기 전 상태다 라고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러면 저 kubelet이 어? 내 노드에 할당된 pod 중에서 아직 실행이 안 된 pod이 있나? 그것만 또 계속 체크를 합니다. 근데 보니까 지금 하나 또 추가가 된 거죠. 그러면 그 정보를 가지고 와서 pod을 하나 생성을 해주고요. 그 정보를 다시 API 서버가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그러면 현재 etcd에는 pod이 특정 노드에 할당이 되어 있고 실행 중이다 라는 상태로 지금 최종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scheduler, 컨트롤러, kubelet은 계속 상태를 체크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 새로운 상태가 변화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체크만 하고 넘어가지 어떤 업데이트하는 과정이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이런 component 말고도 이제 네트워크와 관련된 component가 있고 디엔에스에 대한 component가 있습니다. 사실 저 씨엔아이랑 디엔에스는 굉장히 필수적인 이제 component라서 여기 지금 add-on이라고 적어 놓긴 했지만 대부분의 이제 클러스터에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대시보드, 시각화를 위한 component도 따로 add-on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